머리 깎았습니다.
여기가 여기, 여기가 뭐 뭐라고 키 봐. 키가 이렇게 많이 차이 나. 빨리 쳐다봐. 키가 많이 차이 나잖아. <laughs> 어? <laughs> 여기가 뭐, 뭐였지 여기가? 꽃, 꽃 뭐였어?
뭐야?
여기 쳐다봐. 고개 돌리지 말고. 여기 돌, 돌, <laughs> 이리 가, 마.
여기가 어디야? 여기가 어디야?
그냥 돌아 이렇게.
여기가 어디야?
너는 가만히 있어.
아, 여기가 어디야?
<laughs> 아직 아직 중학생 저기 삼 학년이지만 아직.
아,
어, 예.
아유,
아니 너 얼굴 나, 나오게 좀 해.
에? 에? 어, 어쩌라고?
아유 나 붙어 다녀.
<laughs> 아,
아유. 자,
아, 이거, 어, 본죽 먹었습니다.
키 좀 켜봐. 칠십오라면서 뭐 이렇게 아빠랑 차이가 많이 나. 어, 이게, 이게 뭐야 제목.
아, 본죽 맛있네. 국제도시 트리 축제래. 트리가 어디냐?
아, 야, 야, 어디 좀 봐. 쳐다봐.
아, 아유, 언제까지 이러.
야.
<laughs> 추워, 추워, 추워.
<laughs> 짠짠짠짠짠 한 번 더 더 해야지.
아, 아, 아이, 진짜.
자, 자, 너는 가만히 있어.
오메.
짠짠짠짠짠짠. <laughs> 자, 이게 그래.
아, 주차 시간 다 돼가. 빨리 가.
아, 오케이.
오, 예.
<laughs> 아, 드디어 우리 믿음이가 아, 아빠 한복을 입었는데 이렇게 성장해가지고 아이고 매 믿음이가 제 한복을 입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교육상 세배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가르쳐서 자, 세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할머니한테 세배를 올리는 거니까 동영상으로 세배 받으시고 세뱃돈 많이 주십시오. 그리고 수성수 여러분께도 함께 이 동영상을 세배하는 동영상을 공유하겠습니다. <laughs> 공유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세배를 우리 믿음이가 올립니다.
어머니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<laughs>
무병장수 만수무강하세요.
그리고 또 다른 분들 저기 고모랑 저기 작은 아빠들
고모랑 작은 아빠랑 고모부까지 만수무강하세요. 아, 그 작은 이모, 아, 작은 엄마까지.
<laughs> 안녕.
안녕.
박믿음이가 다리에 털이 났다고 이거 뭐 제, 제모를 해야 된다고 그러면 또 난다고 내가 그러면서 자꾸 더 굵어진다고 했는데 뭐 이 정도 가지고 이 정도 가지고 이 중학교 이 학년 털 맞습니까 이거?
다리 털을 찍는데요. 네.
아유 <laughs> 제모해야 된다고. 이게 박미두 박미두 <laughs> 털입니다. 이게 중학교 이 학년이 다리 털이 나보다 훨씬 많아요. <laughs> 얘 진화가 안 돼서 그래.
음, 정말.
자, 여기까지입니다.
안녕히 계세요. 누가 보는 건지 모르겠다만.
할머니지 뭐. <laughs> 동부에 있는 롤스, 롤스로이드? 어? 롤스로이스, 롤스로이스. 이게 몇 씨씨짜리야? 와, 이거 이런 승용차가 동부에 있어요. 재벌이, 어? <laughs> 아, 누구한테 집 얻어주고 온 것 같아. 야, 이 바퀴가 몇이야, 믿음아? 어?
바퀴는 뭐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은데.
아, 나 이런 차 처음 보네. <laughs> 이야, 동, 이십이야?
이십이.
야, 그럼 이십이면은, 어? 자, 에스유브이, 대형 에스유브이보다도, 이야, 진짜, 야, 야, 뒤는 별로네? 이야.